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 예배의 자리를 은혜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복길교회 교우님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님의 동행하심을 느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에게 보낸 바울의 편지입니다. 그런데 편지라고 하기에는 바울의 억양이 조금 강력합니다. 오늘 말씀 1절을 읽어볼까요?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한글 성경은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번역을 하고 있지만 원문 성경을 직역해보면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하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어리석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에게 어리석은 사람들아 라고 소리칩니다. 왜 이렇게 바울이 격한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그리스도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말합니다. 그리고 부르신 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은 이 은혜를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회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어리석다라고 화를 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그림 그리듯이 밝히 알려주었는데 당신들은 어째서 그 은혜를 멀리하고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1절 말씀에 바울은 누가 너희를 꾀더냐 라고 말을 하는데 원문 성경을 보면 당신들이 마술에 걸렸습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모습을 바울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렇게 내가 절절하게 표현하고 절절하게 이야기했는데 당신들은 지금 은혜가 아닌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는 것을 보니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혹시 당신들은 마술에 걸려서 지금 최면 상태에 있는 겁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의 가르침을 버리고 율법주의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율법을 지켜야만 또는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주장을 들었고 이에 현혹되었던 겁니다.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바울 사도는 한 가지의 질문을 던집니다. 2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바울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또 우리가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을 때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은 우리가 깨끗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어떤 업적을 세워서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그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자격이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게 된 사람들은 이 사실을 너무나 분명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은혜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은 다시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는 잘못된 신앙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3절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에게 어리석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그들은 다시 육체의 일, 구원과 전혀 관계없는 일로 돌아가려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을 하다가 좀 유명한 배우의 이야기를 잠깐 들었습니다. 이 배우가 중학교 때 혈액 검사를 했대요. 혈액 검사를 했더니 혈액 검사 결과 자기가 A형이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엄마, 제가 학교에서 혈액 검사를 했더니 A형이 나왔습니다. 엄마 혈액형이 뭐예요? 물어봤더니 엄마가 O형이라고 대답하더래요. 그래서 아빠한테 물어봅니다. 아버지, 아버지 혈액형은 뭡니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난 B형인데? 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여러분, O형하고 B형하고의 사이에서는 A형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배우가 내가 왜 A형이지? 아, 나는 입양됐구나. 나는 주워왔구나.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내가 지금 친부모를 찾아가야 될까? 아니면 지금까지 키워주신 은혜도 은혜니까 이분들을 나의 부모로 여기고 살아야 될까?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리고는 그래, 우리 부모님으로 지금까지 나를 키워오셨으니까 이분들을 나의 부모로 생각하고 살자라고 결심하고는 하루하루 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친부모라고 생각 안 하니까 부모님한테 혼날 때마다 이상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 내가 주워와서 나를 이렇게 혼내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렇게 언제 버려질지 또 언제 나의 친부모가 와서 나를 데려갈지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그렇게 군대를 갔어요. 내가 데려온 자식이라고 생각하면서 군대까지 간 거예요. 군대에 가서 훈련소에 가서 혈액 검사를 다시 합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 결과를 말해주는데 의사가 이병 누구누구누구! 그러니까 이 사람이 대답합니다. 예, 이병 누구누구누구! 혈액형 B형! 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태까지 A형으로 알고 있었는데 군대에서 검사를 해보니까 자기 진짜 혈액형이 B형이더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친자식이었는데 중학교 때부터 군대 갈 때까지 나는 버려진 자식이구나, 나는 이제 데려온 자식이구나, 입양됐구나 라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몇 년을 살아왔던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갈라디아 교회 교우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너희들은 내 자녀다 라고 선포해 주셨는데 갈라디아 교회 교우들은 내가 입양됐구나, 내가 율법을 지켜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구나, 내가 업적을 쌓아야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구나라고 매일매일을 불안해하며 살아갔다라는 거지요. 이 모습을 보고 바울 사도가 어리석다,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뭘 잘해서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깨끗해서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큰 부자여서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위가 있어서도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품에 품으시고 당신들은, 아니 너희들은 나의 자녀다 라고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괴로움을 받았다라는 말은 원어 성경을 보면 파스코라는 단어입니다. 괴로움을 겪다라는 뜻과 함께 경험한다, 무엇인가를 경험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우들이 지금까지 신앙 안에서 경험한 일들, 즉 고난 속에서 위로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겪었던 일, 고난을 이길 힘을 주셨던 하나님의 위로하심, 그 모든 경험이 과연 헛되었느냐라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이 저에게 가끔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말씀하시곤 하는 말을 듣곤 합니다. 도저히 사람의 능력으로는 답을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신 일들, 또 지금 생각해보면 지난 시간을 어떻게 견디고 그 모진 시간을 어떻게 지나올 수 있었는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는 말들을 듣곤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꼭 붙이시는 말이 있어요. 그 말씀이 뭐냐 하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20년 전, 30년 전에 여러분들의 삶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40년 전, 50년 전에 여러분들의 삶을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 삶 너무나 고달팠지요. 너무나 힘들었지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떻게 견뎌왔는지 도저히 지금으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그때로 돌아가라고 하면 손사래를 치면서 절대로 가기 싫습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모진 시간, 그 힘든 시간, 그 험한 시간 잘 견뎌왔고 잘 이겨왔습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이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기에 그 모진 시간을 지나올 수 있었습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었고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었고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나는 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셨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겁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교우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그들은 그들이 겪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여기고 불안한 마음에 사로잡혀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또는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다시 묻습니다. 5절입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에서 은혜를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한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을 통한 구원은 우리가 율법을 잘 행해서 이루어진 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주시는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역사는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전적인 은혜라고 바울 사도는 선포합니다. 사람에게는 어떠한 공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사람을 의롭다 칭하시고 죄에서 건져 주신 겁니다. 바울은 이 믿음을 통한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사건을 통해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란 땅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심으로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겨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지요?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기에, 아브라함이 어떤 능력이 있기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로운 사람이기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겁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는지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15장 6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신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아브라함이 어떤 업적을 이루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칭해 주셨습니다. 7절도 보겠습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으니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을 믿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8절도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바울이 살던 시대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라고 자신들을 주장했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의 혈통이니 나만이, 아니 우리 민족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다라고 말하고 있던 겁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이 아닌 이방인들을 절대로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 그들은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 심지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를 지옥에 지옥불을 태우는 불쏘시개 또는 개와 같은 존재들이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신 이유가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음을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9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업적을 많이 세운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견고하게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살겠노라 결단하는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믿음이 아닌 율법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10절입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에 이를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겁니다. 반면 율법에 속한 사람들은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바울 사도가 선포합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율법을 인용해 한 이야기입니다. 신명기 27장 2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어다.
이 율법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율법을 실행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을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1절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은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의 모든 조항들을 지키지 못하면 저주 아래에 있다고 하였으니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의롭다 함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박국서를 인용해서 바울 사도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박국 2장 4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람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것은 하나님을 굳건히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율법은 사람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사람을 의롭다 칭하지 못합니다. 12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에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바울 사도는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에서 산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행할 수 없는 자들은 어떻게 되지요? 여러분, 율법에서 매일매일 지켜야 하는 조항이 613가지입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 613가지를 지키며 사실 수 있습니까? 유대인들도 이 613가지를 다 지키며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 특히나 안식일 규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은 저주받은 사람들, 더러운 사람들, 그리고 손가락질을 받고 조롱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로 조롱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로 여겼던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하루를 노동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안식일 하루를 쉬면 하루를 굶어야 합니다. 나 하나 굶는 건 상관이 없는데 나 하루를 일을 못해서 굶으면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자녀들이 굶어야 합니다. 그 모습을 보지 못해 일을 나가면 유대인들은 손가락질 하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저주받을 사람들.
죽어 마땅할 사람들, 하나님의 저주가 함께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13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받아야 하는 모든 저주를 홀로 감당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나무에 달린 자가 저주 아래에 있다고 말하지만 본래 기록된 신명기 21장 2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당해야 하는 모든 저주, 사람이 겪어야 하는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는 홀로 다 받으셨고 그 저주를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우리의 저주를 다 풀어 주셨습니다. 13절에 속량했다라는 말은 몸값을 치르고 되찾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죄와 저주의 노예로 살고 있었던 것을 예수님께서 죄값을 다 치르셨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다. 죄값을 치르고 구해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선물로 받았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4절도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는 이방인들, 즉 여러분과 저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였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또 우리에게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성령의 약속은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우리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우리의 구원은 율법이나 사람의 업적이 아니라 오직 믿음을 통해 은혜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분노했던 이유는 그들이 이 명백한 진리를 버리고 다시 율법의 행위로 돌아가려 했기 때문입니다. 어리석게도 다시 불안한 삶으로 돌아가려 했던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어떤 행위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율법의 613가지 조항을 완벽하게 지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율법의 행위로는 누구도 의롭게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고 또 이것을 믿고 확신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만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졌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신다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시는 복길교회 교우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힘쓰시기를 기원하고 또 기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